긴급 뉴스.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로 세계 증시가 요동치고 있습니다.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들은 급락하는 시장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손실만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돈 버는 게 과연 가능할까? 그런데 같은 상황에서 오히려 돈을 버는 투자자들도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시장이 내려가는데 오히려 수익이라고. 네. 바로 선물옵션, 풋옵션 투자자들입니다. 선물옵션은 시장이 오를 때나 내릴 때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특별한 투자 상품입니다. 상승장에도 하락장에도 수익이 가능하다. 세계 경제나 증시에 상관없이 언제든 수익 창출. 특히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라면 여러분은 복잡한 옵션 지식 없이도 매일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동으로 사고파는 옵션 매매 프로그램. 옵션 초보자도 시장 상황 상관없이 안정적 수익. 더 이상 뉴스나 정치, 해외 경제 상황에 따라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자동 매매로 손쉽게 꾸준한 수익을 얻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제 채널의 다른 영상을 꼭 확인해 보세요.